자, 요거 볼게. 이거 사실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 그쵸? 규칙이 뭐야? 이 앞 얘랑 얘 하고 그리고 어 뭐 이 두 개로 뭘 한 다음에 여기다 뭘 하면 추가를 하면은 오십칠이 돼. 어떻게 하는 거지? 칠하고 팔을 뭐 할까? 곱해. 그 다음에 오십육이 되면 거기다 뭐 한다? 더하기 일을 하면 되죠. 십하고 십일을 곱해. 그럼 뭐가 되죠? 백십이 돼. 더하기 일 하면 백십일. 자, 얘는 뭐야? 두 개를 어떻게 해야 돼? 곱해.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여기는 더하기 일을 한다. 오케이? 간단해. 근데 이십구 번 약간 어려울 수 있어. 자, 보면 자, 십보다 작은 자연수 세모하고 별이 있는데, 우리 세모 별, 아니 하트네. 세모가 아니라 하트 별이 있는데 이 귀찮으니까 그냥 x하고 y로 부르자고. 그치? 자, 우리가 하트는 내가 x로 쓰고 이 별은 y로 쓸 거야. 자, 요걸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와 분자의 차가 오가 되도록 하는 이 세모, 이 세모 에, x와 y의 차를 구하시오. 근데 자, x하고 y는 어때? 십보다 작은 수라는 거죠. 그리고 어, y가 x보다 더 작아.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뭐 x 빼기 y 뭐 이런 걸 내가 구하고 싶을 수, x 빼기 y라고 하면은 얘는 뭐가 나온다? 양수야, 음수야? 양수, 음수? X 빼기 y는?
양수.
양수가 나온다. 그죠? 플러스가 나온다. 자, 근데 일단 우리가 이걸 계산을 한번 쭉 해보자. 계산하고 얘도 계산 더하기를 전부 해놔. 그 결과가 이거거든. 이렇게 됐어. 근데 기약분수라는 건 무슨 말이야? 분모 분자를 뭔가 똑같은 수로 다 나눈다는 거지. 자연수로. 더 이상 나누지 않는 상태까지 나누는 거죠. 그치? 그러면 k분의 일로 우리가 나눌 수 있다고 생각을 해봐. k분의 일을 곱할 수 있다고 생각해. 분모 분자에. 그럼 k는 뭐가 될까요? 그래서 k는? k는 뭐? K는 바로 이 위에 있는 분자와 분모에 뭐가 돼? K는 뭐다? 뭐가 되죠? K는? 우리가 이렇게 곱하기 k분의 일을 할 수 있다면 기약분수가 되게. 그럼 뭐가 돼? K는? K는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무슨 공약수? 최대 공약수. 위에 수와 밑에 수의 최대 공약수 되는 거죠. 기약분수 만들어 주려면 K는 뭐가 된다? 최대 공약수. 그치? K는 최대 공약수가 돼야 돼. 자, 그런데 아무튼 그런 게 그런 K가 있다고 봐. K가 있겠지? 그래서 그 곱하기 K분의 일을 하면 얘가 뭐가 돼? 기약분수가 될 거 아니야? 얘가 이제 전체 기약분수 되겠죠? 그치? 자, 그런데 이제 기약분수 해놓고 나서 어떻게, 어떻게 한다? 분모와 분자의 차가 오가 되도록 한대. 그럼 분모와 분자의 차를 한번 해보자. 자, 얘가 분자였고 요게 분모였습니다. 그쵸? 분자 빼기 분모에서 뭐가 된다? 오가 된다 이 말이잖아. 그치?
기약분수의 분모, 분자하고 분모를 빼니까 오가 된다. 여기까지, 그치? 자, 여기까지 했는데 뭐 무리 없죠? 그냥 문제에서 요구하는 사항을 그냥 그대로 식으로 쓴 거야. 근데 우리가 이 k분의 일, k분의 일 이렇게 있으니까 이거 가지고 내가 뭐 할 수 있습니까? 분배 법칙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내가 k분의 일로 묶었어. 이렇게 k분의 일로 앞을. 그러니까 뭐가 돼? k분의 일로 묶으니까 백사십오 더하기 x 마이너스 y가 되죠. 이게 뭐다? 오가 되는 거지. 그럼 양쪽에 내가 이제 어떻게 한다? 곱하기 k를 해. 그럼 뭐가 돼? 백사십오 더하기 x 마이너스 y는 뭐가 된다? 오케이가 되는데, 자, x 마이너스 오는 이제 뭐다? 오의 배수. 그치? x 마이너스 y는 오의 배수가 돼야 되는 상황이야. 왜 그러냐? 지금 이 전체가 어때? 전체가 오케이죠? 오케이라는 건 무슨 말이야? 오의 배수란 뜻이 k는 뭐? 임의의 자연수야. 오케이는 뭐다? 오의 배수죠. 그치? 근데 이 전체 합이 오의 배수인데 이 백사십오도 뭐야? 오의 배수죠. 그치? 그럼 엑스 마이너스 오는 뭐가 돼야 돼? 엑스 마이너스 y는 오의 배수가 돼야 한다는 거야. 이걸 내가 식으로 써주면, 자, 이 엑스 마이너스 y를 좌변에 두고 백사십오는 넘길 수 있지, 우변으로. 넘겨보면 오케이하고 마이너스 백사십오가 되는데, 그러면 이제 백사십오는 뭐야? 오에 오로 내가 묶을 수 있죠. 오 곱하기 이십구죠. 그럼 어떻게 되냐? 오로 묶어보면 케이 마이너스 이십구가 되죠. 어? 어때? 무슨 말이야? 엑스 마이너스 y는 뭐다? 오 곱하기 케이 마이너스 이십구니까 이건 뭐야? 무슨 배수? 오의 배수잖아. 그럼 엑스 마이너스 y가 오의 배수가 되는, 된, 된다면, 그치? x하고 y는 애초에 십보다 작다고 해서 둘 다, 그쵸? 그리고 당연히 자연수지, 그치? 그러니까 x 마이너스 y가 근데 오의 배수가 되려면 뭐밖에 없어? x 마이너스 y는? 이걸 만족하는 x 마이너스 y는 뭐밖에 없다? 바로 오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잖아. 자, 보면 일, 이, 삼 해서 어디까지? 구까지 가는데 이거 두 개 뺄 거야. 그렇게 해서 오의 배수 만들려고 해. 그러면 내가 가장 큰 거 구, 가장 작은 거 일이지. 구 빼기 일을 하면 오의 배수 됩니까? 팔이죠? 안 되죠? 오의 배수가. 그쵸? 근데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건 팔보다 커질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리고 가장 작은 수는 뭐야? 이 빼기 일이지? 그럼 뭐가 돼? 일이지?
응.
그쵸? 일보다 작아질 수 있어 없어? 없다는 거지, 차이가. 그럼 뭐 일과 팔 사이에서 오의 배수는 뭐밖에 없다? 오밖에 없잖아.
응.
그래서 x 마이너스 y는 뭐가 된다? 오의 배수라고 하는데 그럼 뭐밖에 안 나온다? 오밖에 안 나온다. 그래서 오라고 딱 쓰면 된다. 쉽지가 않죠.
식 기억할 수 있겠나?
응.
그쵸? 자, 봅시다. 이거 삼십 번은 좀 더 쉬워, 이거보다. 어, 사탕을 영수가 전체 사분의 일보다 여섯 개 적게 갖고, 아, 어쩌고저쩌고 해. 응? 그래서 막 사탕을 막 줬대. 남아있는 사탕이 이십이 개래. 그럼 우리가 이것도 식으로 다 표현해야 돼. 방정식이야, 거의. 자, 영수는 어때? 전체에서 어때? 사분의 일을 준다는 거죠. 전체 사분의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어때? 자, 전체 사분의 일을 하고 나서, 자, 이거 우리가 육이 없다고 생각을 해봐. 전체 사분의 일을 한 거하고 영수랑 비교하면, 자, 볼게. 표현을 보자. 전체 사분의 일보다 여섯 개가 적대. 영수가. 그러면 영수가 전체 사분의 일보다 많다는 거야, 적다는 거야? 적다, 많다?
적다.
적다라고 했잖아. 그쵸? 근데 이게 헷갈려. 연습 안 하면. 그치? 그래서 적다라고 했어. 그러니까 어때? 같게 하기 위해선 오, 여, 오른쪽에 뭘 해줘야 돼? 차이는 사, 차이는 여섯 개야. 자, 우변에 육을 빼야 돼, 더해줘야 돼? 얘, 어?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줘야죠. 왜? 얘가 적다는 건, 영수가 적다는 건 전체가, 전체 사분의 일이 많다는 거지. 우리 차이가 없어야 는 할 수 있는 거잖아. 등호는 같은 거니까 왼쪽이랑 오른쪽. 그러니까 이게 빼기 육을 해줘야 어때? 같아지겠죠? 아니면 영수에다 더하기 육 해주든가. 그치? 자, 그런 식으로 진아는 어때? 육분의 일보다 두 개가 더 많대. 진아는 전체 육분의 일보다 얘는 많대. 그러니까 어떻게 해? 우리가 등호를 성립하게 하기 위해선 여기 더하기 일을 해야겠지? 그쵸? 자, 그런 식으로 하면 돼. 사 더, 그 다음에 웅이는, 웅이, 웅이는 영수보다 네 개 더 많이 가졌어. 야, 영수에서 사를 더하면 웅이가 되는 거야. 그치? 자, 이렇게 해놓고 결 마지막에 주어진 건 뭐냐? 야, 다 이렇게 나눠주고 나니까 이십이 개 남았대. 그치? 그러면 처음에 있는 사탕수, 전체 사탕수, 이걸 내가 구하고 싶다는 거야. 전체 사탕수를. 전체의 이 사탕수를 내가 구하고 싶다는 거야. 얘를 원해. 이게 답이야. 그치? 답인데 어떻게 얘를 구할 수 있나? 간단해. 영수를 전체로 표현할 수 있죠? 진아를 전체로 표현할 수 있지? 그치? <coughs> 진아를 전체로 표현할 수 있어. 그리고 웅이도 어때? 전체로 표현할 수 있겠죠? 왜? 지금 있는 이 영수를 어떻게 하냐? 영수를, 영수가 이거잖아. 영, 이거 대, 영수 대신에 얘를 전체로 집어넣으면 웅이도 어때? 전체로 표현되는 거잖아. 그쵸? 그렇게 해서 전부 각각의 집어넣으면은 어때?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전체는 어떻게 되는지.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